엄마가 모르는 아빠 효과입니다. 어, 지은이는 이렇게 보이시죠? 예, 의학박사 김영훈. 어, 여기 띠지가 있네요. 예, 요, 여기 선생님. 네. 어, 김영훈 선생님은 예, 가톨릭대학교 의정부 성모병원 병원장이시라고 하고요. 그리고 뭐 이제 대표적인 방송 출연에 뭐 이비에스 육십 분 부모 비롯해서 예, 주로 이비에스에서 뭐 많이 나오셨나 봐요. 음, 제가 이비에스 부모를 안 봐서 이비에스 육십 분 부모 인기 강사 이렇게 돼 있고, 책 제목도 이비에스와 공동 기획입니다. 어, 사실은 뭐 아빠에 대한 책을 제가 지금 이제 쓰고 있어서 이 관련 서적들을 좀 이제 보다가 이제 이 책도 처음 보게 됐는데요. 음, 엄마가 모르는 아빠 효과라고 해서 사실은 이 제목에서 야, 진짜 아빠가 자녀에게 미치는 효과에 대해서 나와 있나 보다 라고 예상을 했는데, 예, 뭐 그런 아빠가 자녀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하는 이야기는 별로 없고요. 어, 구체적으로 어, 아이를 어떻게 키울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아주 세부적인 지침들에 대해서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음, 사실 뭐 행복한 영재를 원하면 아빠도 육아에 나서라. 뭐 글쎄요, 뭐 이 책이 영재에 대한 책은 아닌데 늘 출판사가 아무래도 이제 그 시장성을 위해서 요런 좀 카피를 넣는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한 가지 재밌는 거는 요 가운데 보시면요. 대한민국 엄마들을 위한 완전 육아 지침서다. 이렇게 해서 어, 아빠들을 타겟으로 한 책 같은데 또 엄마들을 위한 얀-, 완전 육아 지침서. 아, 그러면은 뭐, 어, 완전 육아를 위해서는 아빠가 이제 뭐 양육에 참여해야 되나? 뭐 이런 어떤 생각을 들게 하지만 요 카피도 뭐 그렇게 별로, 예, 책의 내용과는 상관이 있는 책, 상관이 있는 카피는 아닙니다. 뭐 항상 이 출판사, 저도 이제 출판 쪽에 일을 하면서, 어, 뭐라 그럴까요? 아, 이 출판사들이 마케팅을 위해서 참 저자의 의도와 상관없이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낸다는 걸 알게 됐는데요. 자, 일단 좀 목차를 보고 이 책을 잠깐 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챕터 일은요, 아빠의 존재의식입니다. 그래서 뭐, 어, 엄마는 산후우울증을 겪지만 아빠도 베이비 블루스를 겪는다. 뭐, 그래서 아빠의 뇌와 엄마의 뇌가 다르다. 아빠만이 줄 수 있는 것이 따로 있다. 뭐, 아빠의 스타일의 육아법을 찾아라. 라고 하면서 챕터 일에서는요, 확실히 아빠 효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챕터 이, 태아기. 태아의 두뇌 발달, 두뇌 발달을 위한 태교, 아빠와 태담을 또, 어, 뭐라 그럴까요?
음, 조금 아, 뭔가 저기 아빠에 대한 얘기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지만요. 챕터 삼은 영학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들을 뭐 딱 차례를 봤을 때는 어, 뭔가 좀 아, 그래, 아빠, 특별히 여기 이제 엄마와 다른 아빠의 역할이 이렇게 나오기서 아, 뭔가 아빠의 어떤 그런 자녀 양육에 대해서 아빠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나오는가 싶은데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여기 보실까요? 지능을 촉진하는 말걸기, 뭐 아빠가 해주는 스킨십, 오감을 발달시키는 뇌 기반 자극, 그림책 읽어주는 아빠의 영향력, 낯가림과 사회적 행동의 발달, 이런 내용들. 그리고 챕터 삼을 넘어 챕터 사에서요. 네, 챕터 사에 보시면 뭐, 시, 뭐 두뇌 발달, 사회성 발달에 미치는 뭐 아빠 독립성과 의존성, 아빠 책을 잠자리 버릇들이기, 챕터 오는 뭐 삼, 사 세, 첫 번째 사춘기, 뭐 이렇게 쭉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런데 제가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어떤 생각이 드냐면요. 그냥 엄마들을 대상으로 쓴 책에서 뒤에는요, 엄마라는 말을 빼고 아빠라는 말만 넣었다라는 생각이 자꾸만 듭니다. 다시 말해서 엄마와 다르게 아빠가 뭔가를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내용이라기보다는요, 그냥 엄마가 할 이야, 할 것들을 사실은 아빠도 이렇게 똑같이 할 수 있다라는 어떤 생각들이 자꾸만 들게 되는 책이었는데요. 뭐 깍꿍놀이 한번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기 앞에서 아빠가 보자기를 들고 양옆으로 움직여 아빠의 얼굴을 보였다 감췄다 하면은 아기는 초기에 보자기만을 주시할 뿐 아빠의 얼굴에는 그다지 관심이 없다. 하지만 여러 차례 반복하다 보면은 아기 저절로 알게 된다. 어느 순간부터 아기가 보자기를 치우고 아빠 얼굴을 발견하고 기뻐하게 된다. 근데 깍꿍놀이 하는 방법인데 뭐 이게 굳이 또 아빠에 해당하는 것만은 아니잖아요. 그냥 엄마도 해야 될 수 될 수 있는 이야기죠. 뭐 칠, 구 개월 뇌기반 자극, 앉기와 걷기. 뭐 이것도 사실은 굳이 꼭 아빠에 해당되는 이야기는 아닌데요. 뭐 베개 언덕놀이, 양손으로 물건을 잡아 마주치게 한다, 털실 줍기, 빠이빠이 따라하기, 공 굴리고 눈으로 쫓게 하기, 표정놀이, 거울놀이, 소리 만들기, 뭐 이런 어떤 이야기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계속, 끝, 계속이요. 뭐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이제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책 제목은요. 음, 이렇게 좀 보여드릴까요? 자, 그림책 읽어주는 아빠의 영향력. 제가 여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빠는 아기에게 책을 많이 읽어줘야 한다는 주위의 조언을 듣게 된다. 그래서 아빠들은 대부분 삼 개월부터 책을 읽어주는 경향이 있다. 아직 아기의 집중력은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불과하며 알고 읽는다고 믿지 않겠지만 아빠가 저녁에 열심히 읽어주면 아기는 소리를 지르며 좋아한다. 그런데 이게 꼭 아빠에 해당하는 어떤 아빠가 책을 읽어주면 엄마도 좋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그냥 엄마가 할 수 있는 것들을 그냥 아빠라는 이름으로만 여기에 이제 넣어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책을 뭐 살 수 있을지 구체적인 책 내용들도 좀 책 제목도 얘가 소개해 내와 있고요. 그래서 한편으로 처음에는 어 좀 이 아빠에 대한, 그러니까 엄마와 달리 아빠가 주는 어떤 양육 효과가 있나 하고 이제 얘기가 기대를 했었는데, 그리고 처음에는 챕터 원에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요. 뒤로 가면 갈수록 다른 어떤 그냥 엄마들이 많이 읽는 유-, 양육서와 크게 다를 바가 없이 그저 그냥 엄마가 들어가야 할 자리에 아빠가 말만 바꿔서 들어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한 가지 재밌는 거는 이 책의 상당 부분이 다른 책에서 그대로 인용을 해서 다른 책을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이것도 좀 재밌더라고요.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느 게 저자의 말이고 어느 게 인용한 건지 예, 사실 구분이 안 되는데요. 뭐 아무튼 인용한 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 김영훈 선생님이, 김영훈 박사님이 뭐 굉장히 바쁘셔서 잘 못 쓰신 것도 있긴 하겠지만, 한편으로는 아마 출판사에 좀 이렇게 출판사의 에디터들이 좀 많이 작업을 하지 않나 생각도 들 정도로, 자, 처음에 뭐 아빠 효과 그래서 제가 많이 기대를 하고 그랬는지 모르-, 기-, 그 기대를 많이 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좀 실망이 큰 책입니다. 하지만 어쨌든 뭐 자녀를 키우는 사람들이라면 예, 어, 소아과 전문의가 이야기하는 여러 가지 어떤 아이의 발달 상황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꼭 아빠 효과에 대해서 기대를 하시는 분들이 뭐 본다면 조금 실망하겠지만 그냥 자녀를 키우는 어떤 그런 양육서로 보신다면 뭐 그나마 괜찮은 봐줄 만한 책이기도 합니다. 네.